반갑습니다. 코인월드의 알파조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코인은 리스크코인입니다. 리스크코인 같은 경우 지금 400원을 넘어서면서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가운데 하락장에서 폭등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반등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굉장한 상승세를 더 만들어낼 걸로 예상이 된다는 거고요. 하락장 가운데 이렇게 14%나 계속해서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말들은 무엇을 뜻하냐? 재단 물량을 팔 수 있는 락업 일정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락업 해제 일정이 이런 하락장도 이겨낼 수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죠. 리스크코인의 스펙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은 시가총액이 700억 원 가량밖에 되지 않는 코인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총 발행된 한도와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입니다. 총 발행된 코인 개수는 4억 개가량 되지만 지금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2억 개 정도가 유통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50% 정도가 유통되지 않고 있다는 건데, 이 물량이 시장에 공급이 되는 락업 해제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대부분의 락업 해제 일정을 앞두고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내는 이유가 뭘까요? 이 재단 물량이 락업 해제가 되게 되면은 재단에서 물량을 팔아 넘겨야 되는데 이런 저점 부근에서 팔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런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더 큰 상승세를 만들어 낸다는 겁니다. 그러고 고점 부근에서 이제 재단 물량을 락업 해제 일정과 함께 같이 던지기 때문에 락업 해제가 된다면 급락이 나오면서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락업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4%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지만 벌써 22%까지 굉장한 상승세를 만들고 있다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굉장히 더 많은 상승세를 만들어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언제까지 올라가느냐, 그거는 락업 일정에 따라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락업 일정 전까지 계속해서 상승세를 만들고 락업 일정 지나고 나서 다시 폭락하는 그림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하락장과 상승장에 상관없이 이루어진다는 거고, 이 일정만 알고 계시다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런 저점 부근에서 큰 상승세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락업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코인 시장에서 상승을 만들어내는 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락업이 있고요. 두 번째로 소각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ETF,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ETF 일정은 누구나 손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후에 ETF 일정은 장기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제 단기적인 폭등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겁니다. 모든 코인들은 첫 발행한 물량 중 일부분을 락업해 두면서 시세에 영향을 주지 않게 오랜 기간에 걸쳐서 조금씩 매도할 수 있게 만들어진 시스템이에요. 그래야 시장 참여자들의 유동성이 공급되기 때문에 이렇게 락업 일정을 정해두고 나 이때 팔 거예요 라고 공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 시장에서 당연히 하락 조정 구간이 나오는데, 이 일정이 왜 중요하냐면 일정을 앞두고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 재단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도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해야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을 미리 가격을 올려서 시장 참여자들에게 매수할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고, 일정에 맞춰서 시세를 올려둔 후에 락업 물량이 풀리게 되면 이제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오르기 전에 매수를 해서 이 락업 일정 전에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락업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돈 벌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락업 일정 같은 경우는 모든 코인마다 락업 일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정을 통해 매수 추천 가격과 그에 대비하는 목표 가격이 실시간으로 정해져서 구독자님들에게만 알려드릴 거고, 이 일정으로 대부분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락업 일정과 그에 맞춰서 진입할 수 있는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 일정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릴 거고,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락업 일정부터 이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구간에 매도를 하셔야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니 빠르게 여기 적힌 번호 010-5909-2672 번호로 락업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조였습니다.